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08년 9월 고1 학력평가 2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복소수 알파하고 베타가 주어져 있고요. 이제 알파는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아이고. 자, 색깔이 왜 안 바뀌었을까? 요런 모양. 베타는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번에는 알파, 베타의 거듭 제곱이 같은 게 아니야. 알파 m번, 베타 m번 곱했을 때 i가 나왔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선생님이 이 문제 풀이는 두 가지의 관점으로 볼 거예요. 첫 번째는 이걸 찾았으면 정말 쉽게 풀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 못 찾았더라도 풀 수는 있다. 이제 그 풀이를 할 거야. 자, 먼저 자, 첫 번째 솔루션 1입니다. 솔루션 1. 당연히 거듭제곱해서 어떤 게 되느냐라는 질문이란 말이야. 아직 m과 n에 대한 조건은 안 읽었어. 일단 확인만 해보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알파 제곱을 해보게 되지 않을까요? 그럼 요 놈을 제곱하게 되면 분모 제곱하니까 4가 될 것이고 분자 그냥 바로 계산할게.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플러스 2 루트 3 i가 되면서 2분의 1 플러스 루트 3 i 이런 모양으로 나오게 돼요. 그리고 선생님은 사실 이 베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난 알아. 속으로 그렇겠죠. 잘나셨네요. 자, <laughs> 장난입니다. 선생님은 그걸 알아. 나는 이 베타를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난 압니다. 그럼 6제곱은 1이 되겠죠. 어차피 이제 오메가 부분 공부하면서 모양을 외웠기 때문에. 하지만 풀이는 그거를 외우지 않은 상태로 풀 거야, 그냥. 자, 잘 봐. 알파 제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알파 제곱을 했더니 선생님 이거는 어차피 베타랑 똑같은 모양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 있는 알파의 m제곱 곱하기 베타의 n제곱이라는 놈은 어차피 이 베타는 웬 더하기 알파 제곱이니까 그럼 이렇게 넣어서 그냥 아예 알파에 대해서 m 플러스 2n 제곱인 걸로 그냥 그것이 i가 되는 걸로 풀면 되는 거 아니에요? Good. 이 문제의 출제 의도는 사실 이거예요. 근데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풀지는 않을 거니까 이거를 바로 보고서 캐치했다면 바로 식이 연결되죠. 그럼 굳이 베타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알파만 가지고서 그냥 계산해버리면 됩니다. 언제 i가 나오는지 확인만 하면 되거든. 자, 그래서 확인 들어가는 거야. 알파 제곱은 2분의 1 플러스 루트 3 i가 된 거고, 그럼 알파 세제곱은 2분의 1 플러스 루트 3 i에다가, 왜? 이게 알파 제곱이니까 2분의 루트 3 플러스 i를 그냥 곱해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일단 분모는 4야. 분자 계산할게. 분자를 계산하게 되면 일단은 1하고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 루트 3i하고 i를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3. 실수 부분이 사라지고요. 그 다음 i를 가지고 있는 놈을 계산할 건데 이렇게 하면 i가 되고 이렇게 하면 3i가 되거든요. 그럼 4i가 되면서 i, 와우, 마치 짠 것처럼 그냥 딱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 알파 세제곱이 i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뭡니까? 문제는 이거의 최소값 이런 거 아니잖아. 최대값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런데 m과 n은 10 이하의 자연수니까 그럼 m 플러스 2m이라는 것은 최대 30까지는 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 주기성을 찾아야죠. 근데 주기성도 쉬워요. 왜? 세제곱이 i라면 어차피 주기성이라는 것은 이 i, 그 다음에 뭐야, 뭐 마이너스 1 가다가 어느 순간 1이 되고 다시 반복될 거 아니야. 그거 생각할 수 있잖아. i가 나왔으면 당연히 1도 지나게 되겠죠. 그렇잖아. 주기성이라는 것은 1을 지나게 되잖아 또. 물론 뭐 수마다 다를 수 있지만 1을 보통 지나게 되죠. 자, 여기서는 그렇다는 거야. 세제곱은 i야. 그러면 i를 4제곱하면요, 선생님. 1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12제곱을 하면 1이 된다라는 거. 바로 이게 주기성이에요. 아주 주기이죠. 그치? 그러면 요 자리, 이 m 플러스 2n이 될 수 있는 것은 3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12칸 건너뛰어서 15일 때도 왜? 12 제곱이 1이니까 12 단위 주기성이라는 거 12 주기성 찾았잖아. 그 다음은 얼마야? 12 더했다? 27. 그래서 우리가 찾는 최대값은 그냥 27인 거야. 이것이 솔루션 1. 오케이? 자, 그러면 선생님, 만약 문제에서 얘를 누구 알파 제곱이 베타인 거를 생각을 전혀 안 하고 푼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어렵겠죠? 그렇죠? 어려운 일이 생기겠지. 자, 솔루션 1. 너 사라지고. 네. 근데 같이 더해야지 그래도 이게 왜 얼마나 쉬웠는지, 참 이렇게 푸는 게 얼마나 쉬운지 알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자, 두 번째 풀이는 그냥 여러분들이 시험 때 이렇게 해서라도 꼭 풀기를 바란다라는 그냥 선생님의 바람이에요.
자, 일단 나는 알파 제곱. 자, 이거 계산 우리가 했으니까 그냥 쓸게. 이제 막 쓴 거는. 그러니까 이런 계산 똑같이 하는 거야. 알파 제곱은 1 플러스 루트 3i가 되었고, 왜? 얘는 이 m과 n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거든. m과 n이. 그러면 각자의 모양을 봐야 돼. 그러면 얘는 어떤 모양을 띠게 되는지. 그러면 이제 가는 거죠. 선생님, 알파 세제곱을 하면 i가 나왔습니다. 그렇잖아. 그럼 알파 4제곱에는 또 루트 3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알파 세제곱이 i니까 그러면 알파 6제곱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알파 9제곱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i가 될 거고, 알파 12제곱을 하게 되면 다시 1이 될 거고, 그럴 거 아니야. 그치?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이게 여기서 보게 되면 선생님 중간에 막 4제곱, 5제곱 왜 건너뜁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을 수 있는데 거긴 루트 3이 살아있잖아, 어차피. 그쵸? 그 다음에 또 봐봐. 이 베타. 얘를 보게 되면 여기서 선생님이 좀 약간 미스를 범했는데 루트 3이 살아있는 것도 확인하는 게 맞아, 원래. 루트 3이 살아있는 것도 확인하는 게 맞다. 그거는 조금 이따가 같이 볼게요, 선생님 이제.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 베타라는 놈을 딱 보게 되면요. 베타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가 되고 베타 제곱은 좀 선생님이 해놓고 나서도 아, 이거 좀 약간 미스였다 라고 그런 생각 잠깐 들었어요. 그거 조금 이따 얘기해 줄게. 자, 4. 이렇게 해서도 풀어야 된다는 얘기 하는 거야. 그러면 4라고 보게 되면 요 위치에서 이제 4 됐고, 이건 선생님이 그냥 계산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2 루트 3i가 되고, 그러므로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이렇게 됩니다. 실제로 이거 두 개 곱해도 뭔가 답이 좀 계산이 될 수 있는 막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i꼴로 나오진 않겠지만 이제. 자, 그리고 이제 베타 세제곱 바로 할게. 이게 마이너스 1이 딱 나와요. 여러분 실제로. 그러면 뭐냐, 이 i를 만들 수 있는 포인트를 잡을 때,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베타 6제곱이 1이라고 딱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자, 얘는 이런 성질이라고 한번 보고, 요 놈은 이런 성질이라고 한번 보는 거야. 이렇게 이제 두 개를 가지고서 어떻게 하면 i를 만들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놈은 얘 i에다가 이렇게 곱해서 만들 수 있고, 또는 마이너스 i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만들 수 있고, 그치? 그러면 i하고 이 놈인 거야. I하고 만약에 i하고 1이 만났다. 여기 i 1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이 i가 나오기 위해서의 m값, 1이 나오기 위해서의 n값은 m은 이렇게 갑니다.
i가 나오는 거니까 얘는 어차피 그 12주기성인 거 찾았으니까 3. 그 다음 얼마야? 15. 그 다음 얼마야? 27. 12씩 커질 거 아니야. 그리고 이 n은 얼마입니까? 잘 봐. n. 그럼 요 놈은 6주기성이니까 그 여기서는 1이 나오는 거니까 6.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12 이렇게 갈 거야. 그치? 뭔지 알겠죠? 근데 m과 n은 10을 넣으면 안 되잖아. 그럼 여기서 가능한 상황은 3하고 6밖에 없어. 왜? 10을 넣으면 안 되니까. 3, 6. 그러면 10 이하의 자연수니까 얘네들 쓰면 안 돼. 그냥 선생님 이렇게 갈 거라는 걸 했지만 쓰면 안 돼. 그러면 3하고 6이 됐어. 그러면 3, 6 집어넣어서 6이 18. 그럼 여기서 m 플러스 2m은 6이 18 아니면 6이 12에서 얘는 15가 돼버려. 뭔가 작은 감이 있죠. 그치? 자, 그 다음 봐봐. 그럼 이번엔 9 하고 3 이거 볼 거야. 그러면 선생님 일단은 알파에서는 마이너스 i가 나왔고 이 베타에서는 마이너스 1이 나왔다고 가정하면 이때 m은 9, 12 하니까 그걸로 끝이야. 이때 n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면 세제곱, 얘는 6주기성이니까 3일 때도 있지만 9일 때도 있어. 6만큼 커질 거 아니야 이제. 그러면 mn 충분히 크네? 그럼 여기에서 m 플러스 2m을 계산하게 되면 9에다가 2, 9, 18 해가지고 27. 와, 우리가 원하는 걸 찾았구나. 이렇게 27 나왔어. 그래서 자, 선생님 얘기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다. 이걸 혹시 못 찾았다면. 사실 찾는 게 정말 문제는 설명을 드리면서 그럴 텐데, 근데 이 설명에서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뭐 이렇게 이 위치가 적당히 큰 위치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걸로 어떻게 보면은 얻어 걸리긴 했지만 엄밀히 말하면 잘 봐. 사실 이거 알파하고 이 베타를 만약에 여러분들 두 개 곱하잖아. 두 개 곱하잖아. 그럼 4분의, 잘 봐봐 그냥 이거는 4분의. 그러니까 내 얘기는 꼭 이렇게 해서 단순화된 지점들을 비교한다라는 것은 i로 돼 있기 때문인 건데, 재밌는 건 여러분들 이 두 개 곱해보잖아. 이 두 개를 만약에 우리가 곱해보잖아. 그러면은 실제로 이렇게 나와요. 4분의 잘 곱해본다. 루트 3 마이너스 좀 지워지고요. 그 다음 얼마야 이제? i에다가 여기는 3i가 돼서 4i.
이거 실제로 이렇게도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따로따로 거듭제곱해서 단순화 포인트를 찾아서 다행히 답이 나오긴 했으나 실제로는 중간 지점에서도 두 놈을 곱했을 때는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때? 그래서 그러면 요 두 놈이 이렇게 곱해진 상태에서도 뭔가 이 i의 꼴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중간의 위치에서도 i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생길 수는 있다. 꼭 각각의 단순화 포인트만을 찾아서 비교하는 방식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이렇게도 선생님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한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 풀이는 답은 찾을 수 있는 풀이긴 하지만 정확한 건 아닌 거야. 오케이? 이런 것들까지 모두 아우른 풀이가 아니잖아. 하지만 이 풀이는 정확한 풀이에요. 왜냐? 그냥 알파와 베타의 관계를 확인한 다음에 모든 걸 알파로 나타냈으니까 이 풀이 자체에 있는 이 n 플러스 2n이라는 것은 이 모든 상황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값들이거든. 오케이? 네, 그런 얘기였습니다. 선생님 얘기는요. 자, 그래서 하지만 이런 생각도 이게 보이지 않았다면 이렇게 해서도 꼭 풀어내야 된다는 걸 말하고 싶었어. 정확한 풀이는 아니지만 답을 찾을 수 있는 뭔가 요소는 숨어있는 그런 풀이였다는 거. 실제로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거. 설명이 좀 많이 길었네요. 그냥 많은 걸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